이제 리오레우스 오늘 여섯 시에 레이드 갑니다. 근데 뭐 어려운 거 가는 거 아니라 쉬운 거 갑니다. 예, 몬스터 헌터 월드랑 파판 십사랑 콜라보를 해서 리오레우스라는 게 있습니다. 리오레우스 수렵전이라 부르네. 왕은 정상에서 잠이 든다라는 퀘스트네요. 야, 이거 브금 몬헌 브금이다, 맞지? 얘들아. 최근 쿠간의 센추리오 마물 게시판에 특이한 의뢰서가 붙어 있었다. <laughs> 야, 근데 이게 참 이 콜라보라는 게 여러분, 그 콜라보 하는 게임을 아는 사람들이 보면 존나 재밌네. 마물의 이름은 리오레우스, 하늘의 왕이라고 불린다는군. 출현 장소는 아짐 대초원이라 쓰여있네. 그럼 재회시장에서 정보를 수집해야겠다. <laughs> 아니, 방금 퀘스트 수락 마커도 몬헌, 몬헌처럼 해서 왔어. 원래 파판처럼이 아니라. 아! 이거 그거잖아. 몬헌의 그 옆에 따라다니는 놈, 동반자. 혹시 리오레우스 잡는 걸 도와줄 헌터님이냐? 요. 오. 야, 진짜 존나 잘, 잘 만들었다. 엔진도 다르지 않나요? 그레이트 회복약 열 번 쓸 수 있네. 꼬리치기, 꼬리치기. <laughs> 야, 캐릭터 구르는 것도 몬헌에만 해. 몬헌이 근데 캐릭터 굴렀나? 포요, 포요, 포요! 아! 아, 얘가 도와줘서. 얘 완전 똑같은데 쓰러져서 꿈틀대는 거? 가루라 퀄리티 좋대네. 날았다, 날았다, 날았다. 야, 브레스 아니야? 아, 이 시체 뒤에 숨는 건가? 아, 아, 근데 이거 일반도 그냥 같이 갈 걸 그랬나? 일반도 재밌네. 아, 꼬리 있네, 꼬리. 야, 꼬리, 꽃짤. 야, 이 꽃짤도 있어? 이 새끼, 이거 미친 새끼들이네, 콜라보. 잡았나? <laughs> 불금씨. 띠.
<laughs> 갈무리야, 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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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꼬리. 활용입니다. 잘 만들었네. 이게 이런 게 진짜 올바른 콜라보 같기도 하다. 아, 씨.
무서워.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제 그 히라뀨 몬헌에다가 제가 오늘 리오레우스 한다고 소식 듣고 밤새도록 굴렀다.
야, 니 미, 리오로스 잡고 왔어, 몬헌에서?
몬헌에서. 아니, 저거는 안 잡았지. 히라뀨은.
아니야, 그러니까 하라콩, 하라콩 어제 하다가 리오로스 잡으려고 한가 이거?
거기에 좀 늦게 풀려서 한참 늦게.
정마도 게임 존나 많이 하네.
몬헌 와일즈 좀 나왔을 때 그때 잠깐 조금 했었거든요.
어.
와, 근데 길 찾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길 찾기만 거의 한 네 시간 방송을 했다고 치면 길 찾기만 한 세 시간 했어요.
자동으로 데리고 가주는 거 아닌가?
그거
걔네들이?
야, 너 근데 말할 때 왜 이렇게 자꾸 질질 짜면서 얘기해? 이 날 더러워 죽겠는데.
예?
<laughs>
아, 찡찡대지 말고 똑바로 얘기해.
아니
이 야, 야, 말할 때 또박또박 얘기하라고. 알았어?
또박또박 얘기하겠습니다.
그래, 그렇게 얘기하지. 막, 씨발, 징, 막, 이
예, 예, 아, 예. 아, 예, 예, 예.
자, 우리 다빈치, 다빈치 신규 멤버입니다. 자기소개하세요.
서울 사는 구십사 년생 남자입니다. <laughs>
뭐지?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뭐지? 예?
군대, 군대 어디 나왔노?
저요? 어, 면제입니다.
아, 씨.
아,
어, 개빠졌네,
아,
아, 나.
이 새끼가. 와, 개 빠졌네, 진짜.
시작됐다, 시작됐어.
어?
뭔데, 뭐 때문인데?
에이, 그런 건 있어.
뭐, 비밀이가? 비밀이면 말아.
아, 저 신, 신장병 있어서.
어.
아, 진짜?
아, 그래?
아, 그러면 어쩔 수 없네.
어.
음, 그건 인정이지 그래도.
그치, 그치.
어. 그 요거 이제 뭐 곁들여 이야기하자면 이게 월드 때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파판 콜라보가 들어왔어요. 용기사 세트 방어구 들어오고 그 우리 베이모스 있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이 베이모스도 이제 몬스터로 토벌전으로 나와가지고 토벌전 거기 이제 사냥이지.
어.
아니, 팔땡이님 베히모스 누군지 아세요?
베이모스 거기 로아에 있잖아.
아니, 아니, 파판의
너무 생각하고 있었는데.
와, 로아 베이모스까지 뺏겼네, 이 새끼들, 로아.
베히모스 누군지 아세요? 아니, 아, 나.
와.
야, 미랑이 뭔지 아나?
저 뭔지 몰라요. 저 로아 베이모스밖에.
아, 나 이 새끼들 진짜 스토리 대충 봤네, 진짜로.
<laughs>
아. 아니, 파판에 베히모스가 있어. 그 크리스탈 타워에 몹이 있습니다.
어.
그거를 콜라보 했다. 그래서 몬헌에 가면은 볼 수 있다, 이겁니다.
어, 야, 근데 이게 게임하는 사람들한테는 완전 그건데? 존나 좋은데? 그 리오레오스 수렵전 도전 가능. 됐다.
예, 근데 그 리오레우스는 사 인이서 갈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사 대 사로, 사 대 사로 찢어져서 일단 난이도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희 다 하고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조플로 가서 그래서 다 같이 탈 것, 여덟 명 탈 것 딱 타고 사진 한 박죠.
아, 그래? 아, 어.
어, 좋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낭만 있네.
아, 오늘의 목표가,
아니면은, 아니면 그냥 이거 한 바퀴에 두 개 주잖아. 이 새끼 이거 오십 개가 탈 것 확정 천장 교환이거든요. 스물다섯 바퀴 돌게 하든가.
팔도 배돈 조합 좋을 것 같습니다.
나 지금, 야, 댄이랑 그 배돈도 동갑이야, 그러면.
올드베이 와, 영비 해가지고 하시죠 그냥.
야, 그럼 기준이 뭔데, 나이가?
네, 다
히라쿠 나랑 나이 비슷해.
네?
키라쿠 세 살 아니 세 살? 키라쿠 세 살.
히라쿠 나랑 나이 비슷해. 쟤도 한 서른 후반대나 사십 초반
행님 행님 덕분에 공짜 치킨
네?
그때야.
먹습니다.
팔, 팔등이님 팔사죠?
나 팔이 개띠. 그래서
노홀 삼십오.
아, 롤 삼십오야?
출생날, 야, 출생날이 얼마나 그렇노?
구육, 구육, 삼십, 서른.
구십육?
존나 어리네.
다빈치, 야, 다빈치 구십사라 했나?
개어리네.
예.
와.
그 다음 나머지, 나머지 가짜제, 전부.
어.
아짜.
미랑이 나이는 내가 알아.
가짜들.
저 나이 말 안 했는데.
미랑, 미랑 저랑 비슷.
아니, 미랑이 너 내 친구한테 네 나이 물어봤어.
<laughs>
아, 물어봤어요?
에?
쟤 내 친구 그 직장 후배거든?
저를 물어봤다고요?
어, 나, 나 나중에 알았어.
아니, 그거 저희 세계에서는 원래 그 저 공개 안 했습니다.
오.
그래?
야, 니는 솔직히 아니잖아, 임마!
미랑아, 미랑아 궁금한 거 있어.
어?
<laughs>
아.
그러면 오비 와이비 해?
오비 와이비 하자.
아니, 근데 와이비에 여, 여자, 여자 둘 있으면 좀 분위기 칙칙한데, 우리는?
예?
무슨 소리세요? 제가 있잖아요.
아.
저기 언니 있긴 해요, 저기.
아씨.
그럼 일단 이렇게 하자. 하다가 못 버티겠다 싶으면 공대 넘어와서 우리 바꿔주세요 해.
아니, 야, 그래도 다음부터는 우리 저기 와이비도 여성 유저로 받자.
왜 안 받아주?
만약에 혹시 이제 다음 이제 조소 멤버 오면 그때는 아줌마 위주로 한번 찾아봅시다.
어. 나쁘지 않다.
아줌마요?
어, 왜, 왜, 왜 발,
오비 왜? 오비 아 오비로.
왜?
너 근데 왜 화내? 너 너
왜 발끈하지?
그니까.
이거 살짝 이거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이거 와이.
나이 나 맞아.
아니 근데 쟤, 쟤 아줌마 할
네?
삼백 살이면,
때보다 애가 화내는 거 보니까 한 삼십오 돼 보여요.
네?
어디, 내, 딱 얘기할게.
<laughs>
쟤 내가 딱 맞춰볼까? 쟤 서른여덟, 서른아홉 둘 중에 하나야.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야, 빨리 내려가. 이제 우리 출발하자. 바로 출발하자.
예, 저희가 내려가겠습니다.
어,
예.
야, 이거 어떻게 그냥 딜만, 딜만 하면 되는 거야, 이거?
바로 그냥 직업. 모르겠어요. 그 기믹 물량 먹으면서 하는 것 같은데. 자,
Let's go, let's go!
누가다!
라이트. 원태 잡자.
아,
아, 근데 힐, 야, 힐이 있으니까 좀 약간, 약간, 약간 이게 이벤트성이어가지고 좀 쉽게 만들어졌나 보네. 번외편이라.
아, 저, 용 비- 비늘 봐.
일단 먹고.
이거 탱 필요 없잖아. 가자, 가보자, 갑시다.
아,
아, 씨, 나 뒤졌다.
어?
죽으면 부활할 수 있잖아. 빨리 부활해봐.
에, 부활했어, 부활했어. 이거 뭐야? 어디 공격한 거야 방금?
야, 뭐 팔십구 퍼센트야 벌써? 이거 금방 잡겠는데? 야, 로라!
네!
만약에 우리 다시 리스하면 너 힐러 해가지고 죽으면 부활을 해라.
아니, 죽으면 제대로 부활돼.
삼술의 시리트 마지막에 죽은
야, 이거 삼수래라는데?
야, 여기 데카 있대.
아니, 씨, 나 또 쓰러졌다.
아,
뭐고?
아니, 이거 씨발 개, 야, 이거 데카 쓰면은, 아, 야, 아, 이거 데카가 공유야?
야, 데카 세 개 끝났다. 수레, 삼수레. 아니, 야, 무슨 공격 맞는 거고?
안 가서 넣어서.
약간 액션 게임, 액션 게임.
아, 이 씨발.
꼬리치기.
어, 씨발.
물량, 물량, 물량. 물량 먹어라. 물량 먹으세요. 야생의 마물 온다.
물량
예.
야생의 마물.
주세요. 방 치세요.
광, 광, 광. 광쳐, 광쳐. 와.
물약 처먹는 시간 긴 것도 원작 고증이네 이 새끼.
무조건 맞는 것 같은데 저거는.
아!
호요.
어, 어, 어,
이거 돌진 돌진 기절 이제 기절 개빡딜.
오케이,
아, 오케이,
이거
딜 타임, 오케이, 딜 하겠습니다.
오케이.
근데 이, 이, 이 돼지 잡아야 돼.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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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여보 들어가는 거 있다.
아,
올라타는 거 뭐야?
올라타기가 있다고?
올라타기 버튼 있었는데?
아, 야, 그러면 저거 타야 안 맞나 보다.
아, 돼지 도망갔다, 돼지 도망갔다, 돼지!
아!
아, 누가 쳐 자꾸 뒤지는 거야, 이 새끼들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돼지, 돼지.
돼지,
났다 났다 났다.
아, 나 걸렸다 이거.
돼지 잡아.
돼지, 돼지 개빡질?
올라타기 올라타기 한번 해봐봐.
돼지 개빡질. 나 나왔다.
어, 머리에 있다. 어, 데니 올라갔어요?
올랐어요.
아, 씨발, 어디 갔어?
아, 위에서 이거 타가지고 그것도 있구나. 아, 이 새끼들 콜라보 좆대네.
오 쓰러졌어. 씨발 뭐야.
아, 아.
단차 단차. 야, 왜 죽었어?
야 올라갔는데 그냥 캐릭터 픽 죽었어.
아유, 좆됐다.
그 긴급 조작 떴거든?
아,
꼬리 꼬리 꼬리.
방 계속 칩니다.
와, 나, 나 죽겠다, 나 죽겠다, 나 죽겠다.
아, 물약을 쳐
아,
물량 먹을.
드세요.
기절 걸렸어요. 아, 스트레스 존나 많네.
아, 기절이다, 기절이다.
보여 보여.
아, 존나 쳐 뒤지네, 진짜.
아,
아, 모넌 해봤잖아, 배돈.
아니, 모넌이랑 다르다고요.
어? 아니, 아니, 모넌 해봤을 거 아니야, 이 야, 그만 좀 쳐 뒤지세요, 진짜.
뭐,
뭐야.
아, 왜 뒤지는 거야, 드냐.
아,
원원에,
아, 이 새끼들 진짜 개패급이네. 아니, 씨발, 너...
리에, 리에, 씨.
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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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하세요.
우리 이 번 방 잠깐 가서 회의 좀 합시다. 이 번 방 갑시다.
어.
얘들아, 얘들아.
예.
예, 네.
예.
예?
할만하나?
네, 할만하면 별거 없는데요.
아, 예, 예, 할만합니다. 별거 없는데요.
벌써 반피예요.
나 할만하네요.
아, 그래? 너네 피 몇 피까지 갔는데?
어디까지 했는데?
저 오십삼 퍼센트.
어, 그래?
예.
할만하네요.
브레스 피해요, 브레스.
네?
나.
아, 화면 공유해봐. 화면 공유해봐. 화면 공유해봐.
어, 왜 우리 공약을 왜 알아갈라 그러죠?
아니, 보자고 얼마나 했는지.
들어갈게요.
아, 아.
제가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사장님이 킬하잖아, 어?
아니, 근데 이거 힐러 필요 없잖아, 이거. 힐러, 힐러가 필요해?
님 힐러 필요해요.
힐러 필요한 것 같던데요? 말
어,
힐러 필요한 것
빠지던데?
잠깐만.
같습니다.
뭐야, 뭐 피가 안 차는데 어떻게 힐러가 돼?
피 차요.
귀찮은데요?
피차던, 피차요,
아, 그래?
누가 안 찬다 그랬어?
피차.
아니야, 이 페이지 되면 피 안 찰걸?
저희도 직업 바꾸면서.
아, 야, 이거 얘네 우리랑 똑같네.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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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아, 진짜 미랑이 임마
오케이.
아,
뭐
한 번 더.
음.
임마 존나 못하네.
나이스.
선생님, 물약 먹어, 물약.
꼬리 한 번 더, 꼬리 한 번 더, 꼬리 한 번 더.
아, 미랑이 그냥 맞으러 왔다, 맞으러 왔어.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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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꼬리, 꼬리, 꼬리.
어, 이 새끼들 뭐 별거 없구만.
나이스, 나이스.
아, 가, 가자,
<laughs>
야, 안으로 들어가.
가자.
꼬리.
봐봐, 안에 있으면 안 맞지?
예, 예, 좋다, 좋다, 좋다.
야, 얘들아, 이거 안 들어와.
아니, 씨, 안에도 맞는데요?
올라와세요.
나 기절, 꼬리치기.
물약 드셔야 됩니다.
아, 이, 씨.
물속.
네, 슬슬 돼지 나올 듯.
아, 씨.
아,
나 죽겠다, 나 죽겠다, 나 죽겠다.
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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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요.
얘들아, 아, 씨.
물약, 물약.
아, 맘모스 뒤로, 맘모스 뒤로.
맘모스 뒤로.
오!
어, 씨발, 뭐라고?
맘모스 뒤로.
오!
오케이!
피 채워.
물약 먹고 물약, 물약.
물약 먹어!
피 채워 피 채워.
오케이!
오케이, 우리 넘어갔다. 나이스, 브라보.
네, 아,
아이씨.
아, 아,
아!
또, 이 새끼야!
아, 아, 아,
아, 이 돼지 새끼 혼자 데칼 세 개를 처먹네, 이 돼지 새끼, 진짜.
이걸 삼수레를 타?
아, 배돈이 헤어해.
미안합니다.
배돈이 헤어해.
아, 아니, 근데 이 씨발 생각해보니까 딴 새끼들 너희 둘 다 원딜이네, 씨.
야, 이 새끼들아.
아니요.
아니 원거리도 그 브레스 다 떼어주잖아.
가자, 가자.
맞아요.
그러니까 안 보이네.
야, 배돈. 나 이거 보니까 이 패턴 어디서 봤는지 생각났어.
예? 어디요?
그 애기를 그 바위 뒤에 숨어서 피하는 거 있지?
<laughs>
뭔지 알지?
또 로아, 또 너야?
뭔지 알지?
아이, 나 죽었다. 아, 리하자, 리하자.
아, 리하자, 리하자.
<laughs> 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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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에.
예.
아니, 얘가 잠깐만 쳐다보는 쪽 반대가 안전 맞지?
아, 그건 모르겠고, 물약 쳐 드세요. 피 없으면, 이 새끼야.
꼬리 꼬리가 꼬리.
반대쪽 이런 거 따지 말고.
자 쉐어다 쉐어.
야, 같이 맞기, 같이 맞기, 같이 맞기.
쉐어, 쉐어.
쉐어다 쉐어.
어, 또 온다.
아이씨, 똑같이 맞기, 똑같이 맞기.
아, 나 가는 중, 가는 중.
오, 저 물약.
오케이.
아이, 아,
물약 먹으면서. 오케이.
배돈 넣었어. 흑야 넣었어.
아, 아, 이 새끼, 야, 그 모논에 이 패턴 있다 아니야? 퉁, 퉁, 퉁 이지라면서?
세 번 쏘는 거. 이거 세 번 쏘는 거 똑같은 건가 설마?
그니까
원래
야, 그래?
그거라던데?
공중에서 세 번 쏘거든?
저 패턴 봐, 패턴 봐. 자, 모이기, 모이기.
야, 쉐어, 쉐어, 일로 와. 한 번.
한번, 야, 이거 외곽에 깔아야지 생각해보니까. 외곽으로 가, 외곽으로, 외곽으로, 씨.
한 번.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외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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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곽.
오케이.
둘.
자, 둘.
한 번 더 외곽, 외곽, 외곽.
야, 힐해. 야, 힐, 힐 먹어, 힐 먹어, 힐 먹어, 힐 먹어.
힐! 물약 먹어!
물약 먹어.
뭐, 드세요. 저도 물약, 저도 물약.
물약 먹으라고, 이 새끼야.
저도, 아.
아.
아, 물약을 쳐 드세요.
<laughs>
오케이.
근데 그 형님 딜 하면 안 돼요?
어. 나 딜하고 있는데?
아니요, 그 딜러 아예. 탱, 탱 말고.
나 암기가 더 세. 너 일대 까볼래, 나랑?
몽크 하라고요.
<laughs>
몽크 할 줄 알잖아.
아니, 야, 그럼 일대 하든지, 나 암기 존나 세!
아니, 댐감기로 <laughs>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그 아니 뭐 암산기 돌려요 형님 그러면? 암산기 한번 돌려가 해볼까요?
꼬리, 꼬리, 꼬리 쳐다본 쪽.
야, 어, 너 갱강기 넣어, 하나 넣어.
아이, 아, 나.
야, 소모돈, 소모돈.
아, 아.
아, 와, 이 씨.
리에, 리에, 리. 리하자, 리하자, 리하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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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리에, 리에. 원래 사무라이가 여기서 어, 얘가 어려워? 몰라서 그런가?
근질이라 그런가?
아니, 얘가 이동기가 P이야.
아니, 그러면 이동기가 신인 사무라이를 하는 이유가 뭐야?
저.
들어보자. 이 새끼야. <laughs> 아이, 새끼야.
<laughs> 저기요.
아니, 예.
홍련이잖아. 홍련이잖아.
아니, 홍련인 거 아는데. 아, 이 새끼야.
홍련은 사무라이를 해야죠.
왜 그럼?
갑시다.
형님, 외곽에, 외곽에, 외곽에.
똥, 똥, 외곽에, 외곽에. 왼쪽으로 갑시다.
아.
왼쪽으로, 왼쪽으로.
어.
하나.
네.
하나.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오케이 먹었어. 나이스 콜.
됐어, 됐어, 가자, 가자.
셋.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야, 딜해, 딜해, 딜해.
패턴 봐, 패턴 봐!
야 저 다운 게이지 있다. 다운 게이지 얘 보이냐? 노란색?
존나 때리면 철듯 또 돌진인가?
어디?
어 그럼 떨어지나 봐.
돌돌, 돌돌돌.
그렇지?
야, 이거.
돌진 세 번.
오케이. 나 쉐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뭐야, 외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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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곽,
외곽,
넣었어, 넣었어.
외곽!
외곽, 외곽.
견제.
생각이 걸어줬어. 괜히 걸었다, 한 번.
아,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한 칸, 한 칸, 한 땀, 한 땀. 너무 마, 많이 가지 마. 아니, 한 땀, 한 땀, 한 땀.
포괄자 넣었어. 오케이, 한 번 더.
물약 빨아, 물약 빨아, 물약 빨아!
데니 형 올라.
됐어, 가자.
어우.
으, 어, 어, 씨, 괜찮아 괜찮아 아직 끝난 거 아니야. 한번 하. 이제 죽으면 진짜 끝임.
오케이, 오케이.
이제 개범인.
오, 오케이.
자 이제 다운 때 다운이다 이제.
다음 간다.
준비, 준비.
섬광 한다.
딜, 딜, 딜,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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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꼬리 잘라 꼬리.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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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태운중 실퍼.
됐어.
오케이 꼬리 잘랐어 꼬리 잘랐어.
잘랐어.
이제 시, 이 새끼 패 패.
야야야, 이거 배돈 그거, 그, 그거 뭐야, 이거, 그거, limit, limit, limit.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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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딜리밋, 딜리밋.
Limit limit limit.
오케이, 딜리밋.
쾌검나무.
어,
나 뭐야 일단 쾌검나무 쓰는 중.
야, 야, 오케이, 됐, 야, 했어.
숭숭 숭 숭 사후루 퉁.
야, 오케이, 발자. 오케이.
자 바로 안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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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여와야지
안쪽, 안쪽, 일로.
안, 안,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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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와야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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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딜러, 물량 먹고, 딜러.
물약,
저 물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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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됐어, 딜러, 딜러, 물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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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량.
물약.
돌진.
아, 아, 오, 나
로비 안 돼.
아! 자 물약 먹고 쉬고 물약 먹으시고. 끝내자 끝내 끝내
오케이.
딜.
이 끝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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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사이 바사이야.
그렇지.
이거지.
아, 좋다.
깼다, 컷.
야, 족밥이네.
아, 쉽네,
어?
아,
쉽네. 아.
쉽네, 쉬워.
우리 이제 저방 가서 훈수하러 갈까요?
야, 이거부터 우리 그, 저, 탈 것 좀 보자.
네, 갑시다. 이 갈무리에서 탈 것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머리도 가.
비늘 나왔는데? 비늘 플러스.
야, 머리에서 합이.
상자가 어디 있는데? 아, 가끔 상자가 뜬대.
여기 클릭하시면 돼요.
아, 이렇게 해서 그럼 스물다섯 판을 돌아야 탈 것 확정이야?
야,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자, 놀리러 가볼까?
갑시다.
가볼까요?
예, 갑시다.
가볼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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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어? 아니, 젊은 놈들이 나이만 젊으면 난 줄 아냐, 임마?
아,
이 노련함이 부족해, 너네들은.
자,
아,
아, 진짜 씨.
<laughs> 아, 저희도 다 봤어요.
어?
다 보면 뭐해, 못 깨는데, 이 자식아.
뭘 봐? 야, 우리 집에 십, 십 킬로그램짜리 황금 송아지 있어.
꼬리 꼬리.
이렇게 누구나 얘기할 수 있는 거야. 못 깼죠? 하지만 못 깼죠?
예?
아, 정말 진짜.
못 깼죠?
먹겠지?
그새 근데 미랑이 또 딜러로 바꿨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 바꾸면 뭐 깨지는
아이고.
저 메인, 저 메인
줄 알아? 어?
어?
딜러예요, 지금.
메인 딜러, 우리 메인 딜러, 우리 팀 메인 딜러.
저 메인 딜러예요, 지금.
우리 팀 메인
<laughs>
왜 무시고?
딜러라고요.
아.
아...
딜 줄이고 딜 줄이고.
하루 종일, 하루, 하루 종일 잡는다, 하루 종일 잡아. 우리는, 야, 우리 딜러 배돈이랑 데니야 이거 진짜 삼 초도 안 걸려.
아, 죽었다.
뭐해?
아, 뭐해?
아, 뭐해?
<laughs>
어때?
아, 여기서 한 번도 죽은 적 없는데 이상하게 햇님 들어오면은 이게 이상하다니까.
아, 이라고 진짜. 아.
아, 멘탈 공격.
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하면 못 깨는 걸? 하던 대로 하면 못 깨는데 어떻게 하던 대로 안 하던 대로 해야 깨지.
아, 멘탈 공격.
뭔 소리예요? 우리 잘하고 있었어요.
아이고 미랑이는 또 그새 그걸 막고 있냐. 아이고 좀 봐라 패턴 좀 이 자식아.
그러니까.
상시 돌진 이 패는 임마.
아이고, 미랑아.
아, <laughs>
아, 이거 멘탈
아유.
아니 준비 되어 있어.
공격이.
아, 되어 있다고요.
아니, 멘탈 공격을 하셔.
이거 멘탈 공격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야, 친구가 밑에 앞으로 간다고 화살표가 있는데 화살표를 피하면 되는데 그걸 왜 화살표가 안
아.
그러니까 존버.
보이니?
아저씨도 올라가세요. 아저씨도 올라가시라고.
뭐야?
올라가세요.
있다고요.
왜 잘하고 있잖아.
올라가! 할배들 올라가!
야, 엠지가 보는 화살표는 좀 다른가? 방향이?
올라가세요!
가자, 가자, 우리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다시 우리 올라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올라갑시다.
올라가세요, 아시네!
아, 아, 그러니까.
아, 재밌네, 오랜만에 재밌네. 아, 나.
아,
우리 우리 그거 합시다. 우리 파밍 합시다 이제.
아, 그러니까. 우리, 우리 이제 빨리 파밍해가지고, 그, 탈 거 빨리 만들자.
그럴까요?
우리 부대 인권 탈것 <laughs> 리오레우스입니다.
좋다, 좋다.
아, 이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
아, 사장님.
오십 바퀴만 돌면 되는데.
어, 없, 어, 없는 사람들.
아니, 누가 보면 힘든 거 시키는 줄 알겠어요. 어?
그러니까.
맞아. 제- 제타보다 쉽잖아.
제타보다 쉽긴 해.
에우레카도 다 만든 양반들이 말이요.
와, 이거 무슨, 야, 그, 그 같다.
그냥 베이버스 있고 극베히.
어디 그 나방 새끼들 그. 아니, 퍼덕퍼덕이 얘가 제일 심한 거 아니야?
사실카야.
탈 것 중에? 진짜 이거 어지러운데 이거?
너무 많이 몰려있으니까 약간 좀 벌- 벌레 같냐.
어.
그니까. 아, 이게 좀 사람들 왔다 갔다 하고 이런 데 있으면 딱 세워놓으면 사람들 깜짝깜짝 놀라고 이런 거 재밌는데.
<laughs> 그러니까.
파판은 뭐 그런 데가 없노.
아니, 거, 이, 거기는 못, 불- 못 불러오나? 말 안 해?
아, 안 될걸요?
말하면 안 돼요. 말하면 안 돼.
아, 그런, 그 좀 짜치네.
아, 근데 진짜 디테일이 진짜 장난 아니다.
아니, 얘는 진짜 인정해야 돼.
어, 보람 있다.
얘는 몬헌이랑 똑같아.
어.
오.